흔히 1학기 상담을 듣는 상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사가 아이에 대해 파악할 시간이 적었기에 주로 부모님에게 아이에 대해서 듣는 자리라는 의미인데요. 만일 부모님 입장에서 학부모 상담을 하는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의외로 우리 아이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라는 느낌을 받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선생님이 우리 아이에게 관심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안심이 될 거예요. 학부모 총회에서 선생님에 대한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신뢰의 문을 열었다면 학부모 상담은 그것을 완성하는 자리입니다. 학부모님도 내 아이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므로 이 1학기 상담은 관심이 아주 클 것 같은데요. 올해는 학부모 상담이 전화로 이루어지거나 원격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요. 원리는 같습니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준비입니다. 학부모를 맞이하는 자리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이 1년 동안 학부모에게 나에 대해서 알릴 시간은 이 총회와 상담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상담은 이 1대1로 진행되므로 학부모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학부모 상담을 아이를 더 알아가는 시간, 학부모의 신뢰와 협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한다면 상담 신청이 많은 것을 기뻐할 수도 있겠네요. 선생님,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왼쪽 아랫배가 아프다고 한 거 보니까 그 맹장 같아요. 수술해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해요. 다른 병원에 갔더니 엑스레이를 찍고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결과지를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여기 보세요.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병원에 가시겠나요? 혹시 우리가 첫 번째 병원의 의사와 같이 상담을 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학기 초에 썼던 자기소개서, 진단평가 결과, 그리고 상담 전까지 교사가 관찰한 것을 종합적으로 보여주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중이는 진단평가의 결과 보니까요, 수학 연산 부분에서 5학년 분수의 곱셈에 대한 실수가 많네요. 교실에서 제가 알려주었는데 집에서도 부모님께서 이 또박또박 문제 풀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모님께서 학기 초 조사서에서 아이가 자신감이 부족하다고 걱정하셨네요. 교실에서 제가 관찰해 보니까 자신의 생각을 글로 굉장히 잘 표현하더라고요. 글로 생각을 나타낸 다음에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종종 주도록 할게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1학기 상담은 할 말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교실에서 모범적인 아이일수록 더 그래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설문을 회신받아서 상담 시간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상담 전 이 설문지를 꼭 회신받는데요. 학생과 학부모용 설문지가 따로 있습니다. 학생은 교실에서 쓰고요. 학부모용은 아이 편에 회신받습니다. 설문 문항을 좀 볼게요. 먼저 요즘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써보고요. 두 번째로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어떤 말을 들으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지 적어보게 합니다. 또 내가 더 잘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와주었으면 좋겠는지를 부모님과 선생님 칸을 나누어서 적어보게 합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고칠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적게 하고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도 적어보게 합니다. 다음으로 부모용 상담지를 보시죠. 요즘 자녀가 잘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써보게 하고요. 자녀가 더 잘할 수 있도록 어떤 격려를 해주고 싶은지 적어보게 합니다. 자녀가 더 잘하려면 어떤 지원을 해주면 좋을지, 그리고 자녀의 어떤 점을 개선하면 좋을지 적어보게 하고요. 개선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도 생각해보게 합니다. 선생님이 자녀의 성장을 위해 어떤 도움을 주었으면 하는지도 같이 적게 합니다. 한 부모님께서 설문을 받아보시고 문항 작성하시면서 그 자체로 정말 뭉클했다. 아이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잘 보면 부모와 아이의 설문 문항이 비슷해서 아이의 생각과 부모의 생각을 비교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상담 때 이 설문을 가지고 학부모님께 질문하시면 상담 시간을 보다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간혹 꼭 학부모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가 특별한 행동을 한다든지 가정에서 같이 지도가 병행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경우, 말해야 하나 말하지 말아야 하나 망설이게 되죠. 진짜 교사가 꼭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말을 해야 합니다. 단, 이런 상황에서는 교사의 판단과 평가가 담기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아이가 교실에서 좀 예민해요. 아이가 욕을 심하게 하고 친구들하고도 자주 싸웁니다. 네, 느낌이 어떠신가요? 선생님이 우리 아이 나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선생님 생각과 달리 오해하거나, 우리 애가 좀 에너지가 넘치기는 한데 그 정도 아닌데, 이렇게 반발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힘든 아이를 상담할 때는 최대한 판단과 평가를 배제하고 나의 관찰과 느낌만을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호중이가 오늘 국어 시간에 두 번 정도 뒤를 돌아보고 친구와 대화를 하더라고요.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 놓칠까봐 걱정돼요. 네, 이렇게 말이죠. 제가 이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은 이유는 제가 하는 교육 모임에서 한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서예요.
상담 때는 문제없이 잘 돌아가셨는데 나중에 그 아이가 학폭에 연루된 거예요. 그런데 그 부모님께서 그때 오셔가지고 학폭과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였어요, 사실. 그런데 그때 상담할 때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한테 예민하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네, 평가와 판단을 담은 말은 이렇게 마음에 찝찝함을 남기고 돌아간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 저는 상담을 하면서 부모님들께 부탁을 드리곤 했습니다. 호중이 어머니, 우리 호중이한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부모님들께서 별로 실천을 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바꿔보았어요. 부모님, 호중이가 친구들의 관심을 많이 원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교실에서 아이가 주목받는 기회를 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아이의 장점을 학급에 자주 언급할 거고요. 부모님께서는 우리 호중이를 어떻게 도우실 생각이신가요? 이렇게 부모님이 직접 이야기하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실행력을 높이더라고요. 만일 부모님께서 잘 모르겠네요, 글쎄요 라고 이렇게 하시면 그때 교사가 준비한 보관, 그 이야기를 꺼내시면 됩니다. 학부모 상담에서 시작과 마무리가 상담의 분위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상담 시작할 때는 부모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셨군요. 아이를 생각하는 부모님의 정성이 아이에게도 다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부모님의 노력을 알아주시거나 오늘 호중이가 수업 시간에 발표 3번이나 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의 잘한 점을 관찰하신 후에 칭찬으로 시작하면 웃으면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도 비슷하게 긍정적으로 해주세요. 부모님 이렇게 애써주시는 거 보니까 호중이는 진짜 복이 많은 아이예요. 부모님과 제가 함께 도우면 1년 동안 많이 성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부모님에 따라 온라인 학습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고요. 코로나로 인해 부모의 부담이 과중된 점을 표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원하는 것을 선생님에게 적극적으로 요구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학부모의 마음에 대해서는 공감해 주시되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좋은 의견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면 좋겠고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요구를 하실 때에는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정도로 말씀하시면 좋겠네요. 학부모 상담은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잘 활용하면 학부모와의 신뢰를 높이고 학급 경영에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학부모 상담 전에 사용할 수 있는 설문 양식은 영상 설명 링크 주소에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해두겠습니다. 의미 있는 학부모 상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